직원의 여름휴가를 위하여 상여금을 다음같이 지급하고 보통 예금 계좌에서 개인급여 계좌로 이체했다. 그러면서 상여금 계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여기 상여금 계정 사용 이렇게 줬죠. 그 다음에 7월달 상여금 대장을 줬습니다. 여기 보시면 생산부하고 영업부 있죠. 이것을 우리는 구분해서 입력하셔야 됩니다. 생산부는 상여금, 제조경비, 그 다음에 우리 영업부는 판관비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. 따라서 차변에 어떻게 합니까? 상여금, 제조경비 150만원, 그 다음에 상여금 판관비 300만원 입력하시고, 그 다음에 원천 징수, 여기 공제 있죠? 근로소득세하고 지방소득세를 좀 줬어요. 여기 공제계, 이것은 구분할 필요가 없죠. 따라서 49만 5천원은 예수금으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나머지 차인지급은 개인급여 계좌로 이체했다. 보통예금 계좌에서. 따라서 대변에 보통예금 얼마입니까? 400만 5천원 하시면 이렇게 우리 이번 문제는 마무리됐습니다.